우리처럼 이렇게 붉은 집이 없어. 딱 들어보면 무거워.
지금 벌써 세 물 따셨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기르시는 부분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떤지만 얘기해 주시면 되거든요.
아, 이거는 잘 이게 과피도 두껍고 이것도 좋더라고.
네. 네. 언제 정식하신 거죠?
4월 30일에서 5월 2일 사이 요렇게.
지금 현재 몇 번 따신 거예요?
현재까지는 두 번 따고 이거 따면 세 물이에요.
습기도 좀 괜찮으신 빠르신 편이에요?
예, 예, 괜찮아요. 그냥 관리만 잘 해주면 본인 노력이 필요해. 괜찮은 것 같아, 고추는 그냥.
청양 지역이 정식 초기에 영하 거의 0도까지 떨어지는 저온 장애를 받았거든요.
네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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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예, 예,
그러면서 거의 대부분의 품종에서 석가가 나왔는데 그 이후로 회복이 안 된 품종들이 있고 빠르게 회복을 해서 정상적으로 수확하는 애들이 있는데 칼탄맥스를 해보시니까 좀 어떠신 것 같아요?
예.
빨리 회복을 하셨나요?
칼탄맥스 이제, 예, 우리 이제 그렇게 냉해 받을 때 영양제를 막 투입했어요.
이런 거? 영양제를 많이 주시고,
예, 영양제 많이 주고 관리를 많이 했지, 이제. 영양제를 주로.
네. 절간이라든지 아니면 이 전체적인 초형이라든지 키 크기라든지 이런 건 좀 어떠신 것 같아요?
그건 괜찮아요.
좀 관리하시기 좀 괜찮아서 잎도 작고?
예, 괜찮은 것 같아.
네.
내년에 한 번 더 해보고.
네네네. 그렇죠. 잎도 작고 절간이 지금 짧고.
왜냐면 과장도 길어. 절간도 짧고, 이 고추 이 과장 이게 길잖아.
네네.
그래서 잘 된 데는 더 좋아.
과 두께나 무게는 좀 어떠세요?
예, 무거워요.
무겁고 과피도 두껍고.
따보면 틀려. 딱, 예, 딱 들어보면 무거워. 90불이다 딱 하나 따서 차에 올릴 때 무거워.
이미 무게차가 좀 나아가고.
그 말렸는데 두꺼워.
지금 두 물째까지 어떤 거는 앞에 쪽은 이제 작업하신다 세 물까지 따셨는데 그거 지금 다 말리셨어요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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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두 물째까지는?
그렇죠.
그거는 좀 건가 품질은 어떠신 것 같아요?
괜찮아요.
첫물 두물은 좀 까맣게 나오는데 얘는 그렇게 안 나오죠.
예.
색깔이 좀
이쁘게 나오던데?
얘 특징이 지금 물론 여기 아까 말씀하셨지만은 이 과형이 이렇게 쭉쭉 잘 뻗잖아요.
예. 예, 예, 예,
그리고 어떤 품종들은 어깨만 두껍고 오각형으로 나오는데 얘는 이제 장원형으로 통이 굵어서 이쁘게 지금 잘 나오거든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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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예, 이뻐. 예.
네.
고추가 잘생겼어.
그렇죠. 고추가 잘생겼죠.
괜찮은 것 같아요. 괜찮아. 이렇게 막 진짜 좋은 데는 좋아. 저쪽으로는.
병에는 좀 어떠신 것 같아요?
우리는 관리를 일주일에 한 번씩 약 줘서 그런지 몰라도.
그냥 괜찮아요.
지금 그쵸?
예.
병에도 좀 강하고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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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왜냐면 지금 정식 초기에 저온 장애를 받으면서 이제 바이러스라든지 다른 병 피해도 많거든요, 보통 이 주변에.
예.
근데 어머님은 지금 밭을 보니까 아주 깨끗하신 것 같아요. 뭐 비법이라도 있어요?
아, 비법은 없고 이렇게 밭을 자주 와서 봐야 돼요.
<laughs> 그죠?
예, 보고 목 말리면 물 주고 일주일에 한 번씩 약 딱딱 주고.
관수는 좀 어떻게 해주셨어요?
관수는 이번에 이거 안 해가지고 그냥 저 위에다가 이렇게 호스 늘려서 쫙쫙 고랑고랑 다 했어요.
초기에는 좀 찔러주시고 그냥
초기에는 왜냐면 이게 올해는 비도 자주 왔고 두둑 칠 때도 습이 딱 좋았었어.
습이.
예, 그래서 했고 우리는 이 두둑이 넓게 했고 크고 크고 넓게 높게 크고
그렇죠. 지금 보니까 여기는 이렇게 작업하는 공간도 넓고 이거 자체가 높고 넓고 해서 관리하시기 편하신데, 그럼 평당 몇 주 정도 계산하시는 거예요?
예, 넓고. 아, 평당 그건 잘 모르겠네.
그것까진 계산 안 하시고?
예, 신랑이 평당 몇 주.